삼성 클라우드 플랫폼 Well-Architected 설계원칙 Part 일 보안.
안녕하세요. 홍수태입니다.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 Well Architected 설계 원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클라우드를 구축할 때 참고할 만한 설계 원칙을 살펴볼 텐데요. 이 원칙은 여러 사용자들이 클라우드를 구축하면서 겪었던 성공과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첫째는 보안 설계 원칙입니다. 클라우드 안에 있는 리소스를 보호하고 외부에서 공격하더라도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둘째, 가용성 원칙에서는 수요가 증가하더라도 클라우드 리소스를 자동으로 늘려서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게 하는 아키텍처 설계 방안을 다룹니다. 셋째, 안정성 원칙은 예상치 못한 장애나 재해가 발생해도 목표한 수준에 맞게 서비스를 복구할 수 있는 방안을 소개합니다. 넷째, 성능 효율성 원칙에서는 최종 사용자의 경험을 향상하기 위해 클라우드의 리소스를 활용하는 방안을 살펴봅니다. 다섯째는 운영 우수성 원칙입니다. 여기에서는 클라우드를 그 특성에 맞게 운영하기 위한 원칙을 검토합니다. 마지막 비용 최적화의 원칙에서는 비즈니스의 요구와 예산의 절충점을 도출하기 위한 기준과 클라우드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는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번 강의에서는 Well Architected 보안 설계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라우드 보안의 개념과 특징, 클라우드 보안의 영역, 보안을 위한 Well Architected 설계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클라우드 보안의 개념과 특징.
정보 보안은 정보를 취급하는 중에 훼손, 변조, 유출을 막기 위한 활동입니다. 보안 활동은 보통 씨아이에이 triad로 표현하는데요. C는 Confidentiality, 기밀성을 의미합니다. 권한을 부여한 사람만 데이터나 애플리케이션에 접근시켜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I는 Integrity, 무결성을 의미하는데요. 시스템에 저장되어 있거나 시스템 간에 전송하는 데이터가 무단으로 변조, 유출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A는 Availability, 가용성을 의미합니다. 보안 침해가 발생해도 운영 중인 서비스는 중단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클라우드에서도 이 씨아이에이 triad의 원칙은 유효한데요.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에 따라 권한관리, 데이터 보안, 침해 대응의 보안 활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보안 활동을 이해하기 위해선 우선 클라우드의 보안이 어떤 특성을 갖는지 살펴봐야겠죠. On-premise에서는 정보 보안을 위해 사용자망, 서버망, 디엠지를 나누는데요. 외부의 악의적 침투를 막기 위해 디엠지를 만들고 네트워크 사이에는 방화벽과 같은 장비로 트래픽을 제어합니다. 이 장비는 조직 경계를 오가는 트래픽을 실시간으로 검사하기 때문에 상당히 고성능이어야 하고요. 그만큼 가격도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트워크의 최앞단, 다른 네트워크와의 경계에 배치합니다. 클라우드는 어떨까요? 클라우드라고 on-premise와 다를 건 없을 겁니다. 여러 사용자가 같이 사용하니까 규모는 더 크겠고요. 그만큼 보안 계층은 더 두터울 테고요. 장비도 많겠죠. 근데 사람들은 on-premise와 별반 다를 것이 없는데 사내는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클라우드는 보안이 취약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클라우드가 더 보안에 투자하고 그만큼 보안도 더 철저할 텐데 왜 그렇게들 우려하는 걸까요? 일단은 사내는 안전하다고 생각해보죠. 실제 안전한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안전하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내 집 안방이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리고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안도 안전하다고 생각해보죠. 우리보다 보안에 더 투자하고 보안도 더 나을 겁니다. 데이터 센터가 취득한 보안 인증을 확인도 해봐야 되겠고요. On-premise, 클라우드는 안전한데 왜 사용자는 보안을 걱정할까요? 이 우려의 실마리는 신뢰 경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신뢰 구간은 외부의 악의적 침투를 막고 내부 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네트워크 경계 내부를 말합니다. 문제는 바로 클라우드를 사용하려면 on-premise의 신뢰 구간을 클라우드로 확장해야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인터넷을 건너야 합니다. 인터넷은 모두에게 무한한 자유와 기회를 보장하는 공간이지만 정보 보안의 관점에서는 독충과 맹수가 우글거리는 정글입니다. 이런 정글이 집 안으로 들어온다고 하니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죠. 이것이 바로 클라우드의 보안의 특징, 태생적으로 가지고 있는 보안 핸디캡입니다. 앞서 언급한 씨아이에이 triad에 따라 이 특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클라우드로 신뢰 구간이 확대되면 관리도 어렵고 위험도 증가합니다. 서버에 저장된 정보 자원을 보호하기 위해 on-premise에서는 서버가 있는 방 출입을 통제하고 망을 분리하면 됐습니다. 하지만 클라우드에서는 인터넷 건너에 있으니 on-premise와 같은 방식으로 서버의 접근을 막을 수도 망을 분리할 수도 없습니다. 인터넷 너머에 있는 서버를 인터넷을 통하지 않고 사용한다는 건 어불성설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밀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on-premise와는 다른 절차와 장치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전송하는 문제, 무결성도 클라우드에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신뢰 구간 내부인 on-premise에서 그래도 가볍게 생각했던 문제가 클라우드로 인해 중요한 보안 이슈로 떠오르게 됩니다. 클라우드에서 애플리케이션의 생존성을 어떻게 보장하는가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눈앞에 시스템이 있으면 무슨 수라도 내보겠지만 클라우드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on-premise의 비상대응 절차는 클라우드에서는 무력화되기 쉽습니다.
클라우드 보안의 영역.
다음으로 누가 이러한 보안 이슈를 검토하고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클라우드 전달 모델인 IaaS, PaaS, SaaS, 공동 책임 모델, 책임 분담 모델, 이런 모델들은 이미 널리 알려진 개념입니다. 모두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보안의 관점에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클라우드에서 발생하는 적지 않은 보안 사고들이 보안 책임에 대한 오해 또는 부주의로부터 발생합니다. 클라우드를 사용하다 보면 보안에 대해 잠시 잊게 되거나 책임의 경계를 혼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클라우드 사업자가 관리하겠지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사용자가 만든 가상머신 내부를 클라우드 사업자가 들여다본다는 걸 알게 되면 그걸 누가 쓰겠습니까? 아이아스에서 클라우드 사업자의 역할은 물리적 호스트, 즉 하이퍼바이저까지입니다. 그 이상은 사용자가 관리하고 책임지는 거죠. 파스에서는 플랫폼까지 클라우드 사업자가 관리하고 그 이상은 사용자가, 사스에서는 애플리케이션까지 클라우드 사업자가, 계정 관리는 사용자가 관리하고 보안도 책임져야 합니다. 클라우드 사업자가 관리하는 영역은 사용자에게 관리 권한이 없으니 책임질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 영역은 사용자에게 가용성과 안정성을 설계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될 겁니다. 반면 사용자가 관리하는 영역에서는 사용자가 보안을 비롯한 모든 것을 관리해야 합니다. 운영체제, 네트워크 제어, 애플리케이션, 계정관리, 데이터 권한관리 영역의 모든 보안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관리 영역에 앞서 말씀드릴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 개념을 적용해보면 클라우드에서 필요한 보안 활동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보다 보안 활동들이 더 있겠지만 이 활동들은 클라우드에서 특히 염두에 두고 설계해야 할 보안 활동들입니다. 보안 설계 원칙에서 이 활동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보안을 위한 well-architected 설계 원칙.
첫째, 보안 설계 원칙입니다. 역할 기반의 사용자 권한 정책을 구현합니다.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는 모든 권한을 가진 관리자 권한, 권한 관리를 제외한 모든 권한을 갖는 사용자 권한, 모든 리소스를 조회할 수 있는 조회자 권한이 기본 권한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인원이 많지 않은 조직에서 이런 분류로 권한을 관리할 수 있겠지만 사내에 여러 아이티팀이 있거나 대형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경우 더 세분화되는 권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때는 개발팀, 디비에이, 보안팀 등 담당하는 역할별로 권한을 부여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역할에 꼭 맞게 최소한의 권한을 그룹에 부여해야 과도한 권한을 부여해서 생길 수 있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사용자에게 권한을 부여하려면 사용자를 그 권한이 있는 그룹에 포함시키면 됩니다. 이러한 권한 정책은 보안 운영면에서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사용자의 업무가 바뀌면 그 사용자를 현재 그룹에서 빼서 다른 그룹으로 옮기면 되니까요. 주의해서 관리해야 할 보안 영역 중 하나가 인증키 관리입니다. 사용자 인증키는 정말 엄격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콘솔을 통한 접근 방식은 아이디, 패스워드와 오티피 다단계 인증을 거쳐야 하지만 인증키는 유출될 개연성도 높고요. 한번 유출되면 그 키를 해제, 해제하기 전까지 통제할 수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엄격히 관리해야겠죠. 인증키를 사용하는 계정의 권한은 최소 권한으로 제한하고요. 만료기간도 최대한 짧게 정하고 접속할 수 있는 아이피도 제한해야 합니다. 사용자 활동을 기록하고 해당 사용자에게 주어진 권한이 적합한지 평가하는 것도 중요한 권한관리 절차입니다. 그룹에 부여된 권한과 그룹 내 사용자의 활동을 주기적으로 대조해서 활동이 없는 권한은 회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는 세분화된 권한 정책을 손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적용 대상과 액션을 통해 정책을 생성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데이터 보호입니다. 인가되지 않은 데이터 접근을 차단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만약 그런 일이 발생했을 경우도 대비해야 합니다. 정보 유출에 대한 최선의 답은 데이터를 읽을 수 없도록 암호화하는 것입니다. 랜섬웨어 같은 침해는요, 데이터를 유출한다기보다는 데이터 손상이나 변조에 가깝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일반적인 대응은 백업입니다. 백업은 데이터를 원래의 상태로 되돌릴 수 있으므로 데이터가 손상, 변조돼서 발생하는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백업은 주기적으로 실행되기 때문에 손상 시점과 그 직전 백업 사이에 변경된 내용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중요도에 따라 백업 주기도 조정해야 합니다. 다음 설계 원칙은 데이터 전송 중 보호에 관한 것입니다.
클라우드의 데이터는 어쨌든 인터넷을 경유해야 합니다. 이 전송 데이터에 보안 조치를 하지 않으면요, 외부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럴 때 브이피엔, Direct Connect Private 연결을 할 수 있고요. 웹 전송의 경우 에스에스엘 통신으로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인증서 관리에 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은 전송 중 암호화에 사용되는 에스에스엘 티엘에스 인증서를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웹사이트의 인증서 관리는 은근히 부담되는 업무입니다. 인증서는 일 년 주기로 갱신해야 하는데 제때 챙기지 못해서 웹사이트에 접근이 안 되거나 신뢰받지 못한 페이지로 보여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특히 관리하는 웹사이트가 많은 경우 갱신도 꽤 손이 많이 가는 업무입니다. Certificate Manager에서는 인증서 갱신을 위한 만료 알람 메일을 제공 중이며 사용자는 알람 메일을 수신하면 기간 내 사용자가 직접 갱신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설계 원칙은 모든 자원의 보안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클라우드에서는 인터넷으로부터 resource를 보호할 수 있도록 가상 private 네트워크, 브이피씨를 제공합니다. 중요 컴퓨팅 resource는 브이피씨에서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설계 원칙에서는 모든 resource를 가급적 private subnet에 배치해서 외부로부터 직접 접근을 막습니다. Private subnet에서는 인터넷과 통신할 수 있는 NAT 아이피를 할당하지 않습니다. 이 경우 외부 요청 endpoint는 load balancer가 담당합니다. 그리고 모든 resource가 private subnet에 있으면 서버에 접속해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때 subnet에 bastion 서버를 배포하면 private subnet에 있는 resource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Bastion 서버는 관리자의 피씨가 사용하는 아이피에서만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필요한 보안 서비스를 제공해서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Security group의 포트를 설정해서 네트워크 트래픽을 제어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애플리케이션 서버에는 팔공팔공 포트만 개방하고 데이터베이스는 삼삼공육 MySQL 포트만 개방해서 외부에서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접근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층별로 트래픽을 제어하는 것을 다층 방어라고 합니다.
설계 원칙 네 번째인 지속적인 보안 관제와 추적 수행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Workload의 특성에 따라 DDoS protection, 아이피에스, WAF, 웹취약점 점검, 인증서 관리 등 보안 서비스를 적용하고 security 모니터링을 통하여 통합 관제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비스의 logging을 활성화하여 이상 접근 징후를 분석합니다.
다섯째로 운영체제 및 애플리케이션 수준의 보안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상의 상태로 virtual 서버 이미지를 유지해야 합니다. 운영체제 패치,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를 수행한 가상 서버를 이미지로 복원해서 장애가 발생했을 때 이 이미지로 서버를 생성해서 대체하거나 auto scaling의 launch configuration에 사용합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의 경우 취약점을 분석해서 개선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개선한 코드를 반영해서 이미지에 반영합니다. 여섯째 원칙은 보안 이벤트에 신속하게 대응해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그림은 디도스 공격의 대응에 대한 예시입니다. 디도스 공격은 대량의 트래픽을 보내서요, 일반적인 사용자가 서비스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공격입니다. 디도스 공격에 대한 방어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공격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를 위해 살아있기만 하면 됩니다. 공격 트래픽이 증가하더라도 auto scaling으로 가상 서버를 확장해서 증가한 트래픽에 대응합니다. 그리고 확장 이벤트에 대한 경보를 관리자에게 발송해서 firewall에서 공격 아이피를 차단하면 조치가 끝납니다. 이러한 설계는 클라우드의 기능을 이용해서 보안 공격에 신속 대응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학습 정리.
이번 강의에서는 보안 설계 원칙을 살펴봤습니다. On-premise 신뢰 구간을 클라우드로 확장해서 발생하는 위험에 대응하는 것이 클라우드 보안의 핵심임을 살펴봤습니다. 클라우드 보안은 클라우드 사업자뿐만 아니라 사용자에게도 관리하고 수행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계정 관리, 데이터 보호, 네트워크 보안, 운영체제, 애플리케이션 보안 수준에서 클라우드 보안 설계를 검토했습니다. 이것으로 Well Architected 보안 설계 원칙을 마치겠습니다. 삶에서 지켜야 할 게 뭔지 가끔 되돌이켜 본다면 우리는 앞으로 나갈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